이란의 핵시설을 정밀 타격하겠다라는 계획을 미 국방부가 세웠고 트럼프에게 보고가 됐고 이제 트럼프의 결심만 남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한반도에서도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지요. 이스라엘은 미군에 의존을 해야 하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미군이 사용하려고 하는 벙커버스터보다 더 센 무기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미사일 방어 체계 공군의 패트리어트와 천궁입니다. 좌측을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 최초로 공개된 초고위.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괴물 미사일로 불리는 초대형 탄도미사일 현무5입니다. 작년 10월에 국군의 날 기념행사 때 우리 대중에 처음 공개가 됐는데 최병천 소장님, 지금 미군이 벙커버스터를 사용하려고 하지만 이게 60m까지밖에 뚫지 못해가지고 이란의 포르도 핵시설 80m 지하에 있는 이게 다 닿을까 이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미군 벙커버스터보다 더 화력이 센 게 우리 현무5라는 겁니다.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지금 우리나라 현무5가 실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벙커버스터에 포함되는 건데요. 왜냐하면 지금 탄두 무게만 8톤에 해당하고 총 36톤에 해당하는데 이렇게 앞에 탄두 무게가 8톤 가까이 되는 거는 이게 이제 들어가면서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더 깊이 깊이 내려가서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현무5는 최대 100m까지 내려가는데 실은 이게 재밌는 게 한편으로는 벙커버스터이면서 문재인 정부 때 미사일 사정거리가 제한이 풀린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정학적으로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라는 정말 세계에서 군사력 1, 2, 3, 4위가 우리나라 주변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마치 약소국처럼 느껴지지만 실은 한국의 군사력은 이렇게 핵무기를 좀 논외로 하면 전 세계적으로 한 5등, 6등 가까이 평가받는 군사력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은 이렇게 탄두를 중량을 높게 한 여러 가지 이유 중에는 탄두를 1톤씩 줄일수록 그게 몇백 킬로미터 사정거리가 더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게 중장거리 미사일은 아니지만 탄두를 줄이면 장거리 미사일로 변환되기도 하고 탄두를 높이면 벙커버스터 역할도 하고 그런 약간 이중 용도까지를 염두에 두면서 현무5를 개발해가지고 약간 이제 우리나라 군사력의 약간 잠재적인 어떤 미사일 능력이라 할까요? 그런 것까지도 만들었던 한국적 특수성이 감안된 그러나 역시 이제 벙커버스터로는 어떤 이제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그런 무기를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북한 역시도 핵개발이나 등등을 산악지역 밑에다가 지하에다가 만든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이제 만든 거죠.
그렇겠죠. 이란처럼 비슷하겠죠. 예.
자, 지금 이스라엘은 미군 없이는 이 벙커버스터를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미군은 폭격기를 통해서 이 벙커버스터를 쓰기 때문에. 하지만 이 현무5는 그대로 가가지고 이 8톤에 달하는 탄두를 이 가속도가 붙어서 땅바닥에 박기 때문에 미군의 벙커버스터보다 더 화력이 더 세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미군 없으면 못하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독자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